대한민국의 수도 서울은 최고의 인재와 자본이 집중되는 가장 역동적인 도시입니다. 하지만 초고밀도 사회에서 발생하는 만성적인 교통체증과 기반시설의 노후화는 서울의 도시 경쟁력을 갉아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서울의 인구가 경기도로 빠르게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점차 그 속도가 빨라지고 있으며 주거 환경은 서울보다 높은 평가를 받는 경기도 도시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제 경기도는 더 이상 서울의 위성도시로 기능하지 않습니다. 서울에서 밀려드는 인구 수요를 충족시키는 것을 넘어 경쟁력을 갖춘 자족 도시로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2025년 머니투데이에서 발표한 사회안전지수에 따르면 서울시의 종합점수는 59.17점으로 17개의 광역자치단체 중 세종시에 이어 두 번째로 높았습니다. 하지만 이는 개별시, 군, 구 순위에 대입해보면 10위 정도에 해당하는 수준입니다. 물론 서울시에서도 상위권 지역은 전국 최상위 수준이지만 노후 주거지가 밀집한 지역은 중위권 수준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오늘은 머니투데이에서 발표한 사회안전지수에서 서울시 전체보다 더 높은 점수를 받은 경기도 도시 8곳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8위는 의왕시입니다. 의왕시의 사회안전지수는 총 59.40점입니다. 의왕시는 생활안전 분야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생활안전 분야가 전국 2위를 기록할 만큼 안전 인프라가 뛰어납니다. 골목길 등 범죄 취약 지역의 지능형 CCTV와 스마트 보안을 확충하고 시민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시의 정책적 노력 때문에 나타난 결과입니다. 또한 의왕시는 행정안전부가 평가한 지역안전지수에서 생활안전, 자살, 감염병에 해당하는 주요 분야에서 전국 최고 수준인 1등급을 획득하며 가장 안전한 도시로 공인받았습니다. 7위는 고양시입니다. 고양시의 사회안전지수는 총 59.47점입니다. 고양시는 주거환경 분야에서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시 전역에 분포한 68개의 공원과 총 길이 424km에 달하는 자전거 도로는 고양시가 가진 최고의 자산입니다. 그리고 1인당 100제곱미터가 넘는 녹지와 수변 면적은 다른 도시와 차별화되는 또 다른 강점입니다. 이러한 쾌적한 환경은 주민들의 주거 만족도로 크게 높여주었습니다. 향후에는 3기 신도시인 창릉 신도시 내에 계획되어 있는 대규모 호수공원과 수변 생태공원까지 조성될 예정으로 고양시의 주거 환경은 앞으로 더욱 좋아지게 될 것입니다. 일자리 중심의 자족형 도시로 설계된 창릉 신도시의 개발은 경제 분야의 점수도 높여줄 것입니다. 6위는 화성시입니다. 화성시의 사회안전지수는 총 59.71점입니다. 화성시는 경기도 경제의 심장이자 전국에서 가장 젊고 역동적인 도시입니다. 최근에 100만 인구를 달성하여 특례시로 출범하였고 4개의 구가 새롭게 신설될 예정입니다. 화성시는 경제활동 분야의 점수가 다른 도시에 비해 압도적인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지역 내 총생산이 91조 원으로 서울시 강남구를 넘어 전국 기초자치단체 중 가장 높으며 1인당 지역 내 총생산도 1억 수준으로 압도적인 수치를 자랑합니다.
이는 안정적이고 소득이 높은 일자리가 풍부하다는 의미입니다. 주거 환경 역시 대규모로 조성된 동탄 신도시를 중심으로 현대적이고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폭발적인 인구 증가와 산업화 속도를 다른 인프라들이 따라가지 못하는 실정입니다. 건강보건이나 생활안전의 인프라는 인구 규모에 비해 아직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5위는 하남시입니다. 하남시의 사회안전지수는 총 60.39점입니다. 하남시도 주거환경 분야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미사 강변도시, 위례 신도시와 같이 계획적으로 조성된 신도시들은 넓은 녹지 공간, 잘 정비된 도로망, 그리고 최신 주거시설을 자랑합니다. 특히 스타필드와 같은 대규모 생활 편의시설은 도시의 가치를 한 단계 끌어올렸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남시의 교통 인프라의 확충은 생활 안전과 경제활동 분야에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지하철 5호선 연장에 이어 3호선과 9호선의 연장까지 추진되고 있어 앞으로 서울 도심으로 출퇴근 부담을 줄여줄 것입니다. 이는 도시의 경제적 매력을 더욱 높여줄 전망입니다. 4위는 구리시입니다. 구리시의 사회안전지수는 총 60.62입니다. 구리시는 교통 인프라 개선으로 생활안전 분야의 점수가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새롭게 연장된 8호선은 자동차 의존도를 낮춰 교통사고 발생 가능성을 줄였고 안전성이 보장된 이동수단을 제공하였습니다. 이러한 교통 환경의 개선은 주거 환경의 매력을 높여 새로운 인구 유입을 촉진하였고 이는 다시 지역 경제활동의 활성화로 이어졌습니다. 서울 동북부 지역인 노원구와 중랑구에 거주하는 것보다 더 빠르고 편리하게 강남으로 접근할 수 있게 되었고 구리시는 합리적인 비용으로 높은 수준의 주거 만족도를 누릴 수 있는 대안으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다만 도시 규모 대비 행정 및 치안 인력 확충과 주차 문제 해소는 숙제로 남아 있습니다. 3위는 안양시입니다. 안양시의 사회안전지수는 총 61.72점입니다. 안양시는 생활안전 분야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춰 스마트 시티로 변신하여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스마트 도시통합센터는 인공지능을 활용하여 시 전역의 CCTV를 통제합니다. 범죄 징후나 교통사고, 화재 등 긴급 상황 발생 시 즉시 상황을 파악하여 신속한 초동 대처를 가능하게 합니다. 안양시는 서울보다 생활안전과 주거환경 평가가 높아 안전지수가 크게 상승했습니다. 반면 인구 밀도와 주택 노후화로 주거비 부담과 노후 아파트 비중이 높으며 일부 구도심 재개발이 필요한 상태입니다. 2위는 광명시입니다. 광명시의 사회안전지수는 총 62.89점입니다. 광명시는 지난해 14위에서 올해 2위로 순위가 급상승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광명 뉴타운 재개발 사업 때문입니다. 광명 뉴타운 사업은 낡고 비좁았던 주거지를 현대적인 아파트로 대체함으로써 주거 환경을 획기적으로 개선했습니다. 이와 동시에 도시 기반 시설도 전면적인 재정비가 이루어졌습니다.
넓어진 도로와 새로 조성된 공원 및 학교는 생활안전과 건강보건 분야의 점수를 함께 끌어올렸습니다. 실제로 광명시는 경제활동 분야에서 수도권 3위, 건강보건 분야에서 4위를 기록하며 매우 균형 잡힌 고득점을 달성했습니다. 광명시를 통해 도시재생이 단순히 주택 공급의 문제를 넘어 도시의 종합적인 경쟁력을 향상시키는 수단임을 알 수 있습니다. 1위는 과천시입니다. 과천시의 사회안전지수는 총 66.57점입니다. 과천시는 오랫동안 살기 좋은 도시의 대명사로 불려왔습니다. 정부 과천청사를 중심으로 계획적으로 조성된 도시는 서울대공원, 국립현대미술관 등 풍부한 녹지 및 문화레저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강남과 바로 인접해 있으면서도 고요하고 쾌적한 전원도시의 분위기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과천시는 압도적인 정주 여건을 바탕으로 사회안전지수에서 수년간 부동의 1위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과천시의 점수는 2위인 광명시와 상당한 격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압도적인 격차는 생활안전과 주거환경 분야를 완벽하게 장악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잘 정비된 도시 인프라, 낮은 인구 밀도, 풍부한 녹지 공간, 우수한 학구는 과천시를 다른 어떤 도시도 따라오기 힘든 최고의 주거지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오늘은 서울보다 살기 좋은 경기도 도시라는 주제로 새롭게 발표된 2025년 사회안전지수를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매년 조사 결과를 살펴보면 경기도 도시들의 상승세는 해가 갈수록 더욱 눈에 띄고 있습니다. 특히 하남시, 구리시, 의왕시, 광명시 등 서울 주변 소도시들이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여전히 대한민국에서 수도 서울의 존재감은 압도적이지만 삶의 질을 구성하는 측면에서 경기도 도시들이 서울을 능가하는 경쟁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상 도시의 과거, 현재, 미래를 이야기하는 도시연구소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만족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도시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